야, 좋네. 아이고, 조금 요새 비가 이 주 전에 왔을 때 못 봤었는데 비가 간간히 와가지고 다 커버렸네. 다 커버리고 조금 도태했네. 자, 딴 데 잘 묻어두고. 자, 보시죠. 이 꽃송이버섯 한 오백 그램은 나가겠네. 아, 그래도 좋습니다. 자, 이동. 안녕하십니까. 삼캐는어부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아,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아, 꽃송이버섯 산행 왔습니다. 이 주 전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 되는 꽃송이버섯 남겨놓은 거 누가 와서 가져가지 않았으면 아마 얼마나 컸나 확인도 해볼 겸 해서 왔습니다. 근데 이쪽이 하, 불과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산삼이 엄청나게 많은, 많이 났던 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워낙 많이 다녀가 가지고 아, 더덕도 하나 없습니다, 여기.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일요일인데도 이 계곡에 차가 없습니다. 제 차만 달랑 놓여 있네요. 오늘 누가 안 왔다 갔으면 어, 꽃송이버섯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고, 뭐 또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가도 또 재수 좋으면 또 저도 채취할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면서 올라도, 올라가도록 하고, 마지막에 집에 가서 꽃송이버섯 어, 먹는 방법, 음, 흡수하기 좋고 먹기 좋게 먹는 방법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동. 오자마자 반겨주는 거는 독사. 자, 보시죠. 후, 힘들어. 깜짝 놀랐습니다. 불독사, 포독사라 해야죠. 제일 뱀이 많고 제일 사고가 많이 나는 뱀이 이겁니다. 작지만 독도 강하고 아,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보시죠. 불독사입니다. 불독사. 아, 얼른 놔두고 이동합시다. 아, 깜짝 놀랐네.
야, 벌써 잡버섯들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보시죠. 야, 엄청 좋네. 야, 산에 이제 버섯 채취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네. 아, 꽃송이버섯 열심히 채취하고 끝나고 나면 이제 쌀이버섯 채취로 다니면 맞을 것 같아요. 여름에 갔다 와서 쌀이버섯 채취로 다니면 되겠네. 자, 버섯 감상하고 가실게요. 아, 요 경사가 완만하다 밑에가 안 보이죠. 완전히 뭐 거의 육십 도 되는 경사인데 몇 년 전에 이 밑에서 어, 삼을 좋은 삼을 한번 봤었어요. 너무 경사가 지다 보니까 이런 사람이 안 다녔더라고. 근데다가 또 운 좋게 삼대가 옆으로 누워 있어서 하, 여기서 좋은 삼을 캤었는데, 아이고, 그래서 혹시나 또 올라왔더니 삼이 없네. 아휴, 고생만 무지하고. 하, 이쪽에 낙엽성 나무가 많으니까 아, 꽃송이 버섯 있나 한번 찾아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이동했다가 앉았다가 이동하려고 딱 일어나 가지고 지팽이 도는 순간 멋진 걸 봤어. 야, 이쪽에서 꽃송이 올해 처음 보네. 야, 이거는 완전히 다 펴가지고 이제 딸시기가 지냈네. 아, 자, 보시죠. 오늘 첫 꽃송이 버섯. 아, 예쁩니다. 오늘 이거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네. 아이고, 조금 요새 비가 이 주 전에 왔을 때 못 봤었는데 비가 간간히 와가지고 다 커버렸네. 다 커버리고 조금 도태했네. 자, 딴 데 잘 묻어두고. 자, 보시죠. 이 꽃송이 버섯 한 오백 그램은 나가겠네. 아, 그래도 좋습니다. 자, 이동. 덥다. 이동 중에 노랑 망태버섯을 봤네. 자, 보시죠. 노랑 망태버섯. 이제 장마철이 다가왔는가 봅니다. 노란 망태버섯이 아마 이렇게 가지고 시들고 벌레가 아마 많이 달려들었네. 노란 망태버섯이 보이는 거 보니까 꽃송이 버섯 철이 왔어요. 제철이 왔어. 노란 망태버섯입니다.
자, 이동. 아, 이곳은 저만의 아지트 구강자리. 드디어 꽃송이버섯 구강자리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쪽 앞쪽에 저번에 키핑해두고 간 거 너무 작아서 놔두고 간 거 뭐 얼마나 자랐을지 기대도 되고, 또 저 지난번에 채취한 자리는 나왔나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궁금하기도 하는데, 야, 지난번에 채취한 자리는 올라오지 않았네. 딸랑 하나만 올라오고서는 안 올라왔어. 한번 계속 찾아봐야 줍시다. 역시 실망을 시키지 않습니다. 여긴 확실히 아무도 오질 않아요. 멀기도 멀거니와 험해가지고 오질 않는 것 같아요. 이 주 전에 딱 보름 됐네. 보름. 보름 전에 제가 삼 센티미터짜리 놔두던 거, 그동안에 비도 두 번 오고 나서 엄청나게 클 줄 알았더니 아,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았네. 자, 삼 센티미터짜리가, 자, 보시죠. 주먹만 했어. 비가 계속 온다니까 요거는 하, 일주일 더 놔두고 누가 오지 않으니까 다음 주에 와가지고 채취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쁜 꽃송이 버섯입니다. 이제 내일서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일주일 내내 장마가 진다니까 아마 온 산천에 꽃송이 버섯이 많이 오를 거라 기대하고 이동 감상만 하고, 하산길에 가지더부살이 군락지를 발견했네. 근데 꽃이 다 지고 이렇게 대만 남았습니다. 노랗게 되죠. 근데 여기 꽃이 지서졌습니다. 근데 자, 보시죠. 가지더부살이. 야, 아마 몸통만 남았네. 꽃이 다 지고. 야. 여기 거는 이제 다 졌기 때문에 내년에 와서 채취합시다. 자, 여기 가지더부살이 이동. 이곳엔 아직도 가지더부살이 꽃이, 야, 이쁩니다. 이게 가지더부살이 꽃 핀 겁니다. 꽃. 야, 이쁘다.
이쁘기만 한 게 아니라 향기도 좋습니다. 이 가지더부살이. 야, 여기도 많이 올랐네. 꽃이, 꽃대가 많이 올랐네. 자, 감상해 보십시오. 가지더부살이.
지난주에 어, 꽃송이버섯 채취해가지고 말려놓은 거, 이거는 어제 꽃송이버섯 따온 건데 어, 이렇게 말려놓으니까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꽃송이버섯 가루인데 어, 이거 꿀하고 꿀에 재워가지고 먹을 거예요. 꿀에 재워가지고 먹는데 어, 요게 꿀하고 꿀에 재운 다음에 우유에다가 한 스푼씩 타 먹으면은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꿀에 재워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사양꿀이 아니고 음, 아카시아 꿀, 진짜 진짜 꿀이에요. 진짜 꿀. 사양꿀이 뭐냐면은 벌이 꽃에서 꿀을 모은 게 아니고 인위적으로 벌에다가 어, 꿀을 먹, 설탕을 먹여가지고 벌이 설탕으로다가 만든 꿀을 사양꿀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꿀을 붓고 여기다가 가루를 꽃송이버섯 가루를, 이건 조금 제가 많이 넣었어요. 많이 넣었는데 자, 이제 잘 섞어 볼게요. 자, 이제 다 섞었습니다. 이렇게 섞으니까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재워놓고서는 우유에 한 스푼씩 타가지고 먹으면은 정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자, 이게 벌꿀에 재운 꽃송이 버섯 가루입니다.